재용입니다. 제가 오늘은 크리에이터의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. 제가 지금 좀 늦었기 때문에 빨리 갈게요. 미안해. 미안해. 빨리 일어났으면 다 되는 거였는데 정말 좀 미안하네요. 제가 처음 만나는 건데 진짜 미안합니다. 12시네. 망했다. 드디어 만나버렸고요. 네, 한번 <laughs> 누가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이 위쪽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. 바로 한 거야? 하나, 둘, 셋. 다들 반갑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뭘 할 것이냐 하면 제가 오늘 초특급
자, 가투니 여러분들 모두 가투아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토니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초등학교 6학년 이제 유튜버고요.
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. 제가 이 친구는. 정말 이 친구는 1년 후에 하토니의 하루.
가토니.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<laughs> I'm 유튜버 이랬잖아요. 그것보다 안 좋아요.
그건 와, 미쳤어 진짜. 습하고 더워. 습도. 엄청 습하고 덥습니다. 죽겠다.